안녕하세요. 자신감 up 성공 스피치의 강의를 맡은 강민정 강사입니다. 오늘 벌써 4회차 강의 들어가잖아요. 4회차 드디어 실습입니다. 물론 그 온라인에 한계가 있어서요. 실습적인 부분이 제가 보이지 않는 그 공간에서 여러분이 열심히 좀 따라해 주셔야 하는데요. 오늘 4회차 강의는요. 발성과 발음, 공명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근데요. 그 전에 제가 질문을 좀 하나 할게요. 우리가 목소리가 좋으면 과연 무엇이 유리할까요? 가만 생각해 보면요. 목소리는 신뢰감이나 호감을 주기에 너무나 1차적인 것 같아요. 너무나 직접적으로 느끼는 거죠. 그러면 발표자가 이미 목소리로 신뢰감과 호감을 주고 있다면요. 이미 게임은 끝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나의 설득력으로 나의 의견으로 여러분들을 끌고 오는 거잖아요. 근데 이 목소리가 갖고 있는 38%가 지배적으로 여러분한테 다가가고 있다면, 신뢰감 있게 그리고 호감 있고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다면 그 발표는 거의 90%가 성공한 거죠. 자, 이렇게요. 우리가 보이스 트레이닝이란 과정을 지금부터 할 건데 이런 보이스 트레이닝 과정을 통해서요. 신뢰감 있고 호감 있는 음성을 만들어서요. 결국은 우리의 개인 활동에 혹은 대외 활동에 경쟁력을 갖추게 하는